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셀본 에브리데이 멀티 토너 제품입니다. 보시면 투명한 물타입 제형이어서 daily로 쓰기 굉장히 좋은데요. 보시면 피부 진정과 피지 조절에 도움을 주고 피부 장벽 강화와 conditioning 부여를 준다고 해요. 용량도 이백 밀리리터로 되게 대용량으로 나와서 daily로 듬뿍듬뿍 쓰기에 좋을 것 같아요. 같이 함께 나온 셀본 에브리데이 페이셜 소프트 패드 제품이에요. 요거는 이분의 일 착한 화장솜으로 이렇게 화장수를 절약할 수 있고 스킨팩으로 활용하기 좋다고 해요. 그러면 이 화장솜이랑 이 셀본 에브리데이 멀티 토너를 이용해서 한번 뒤에서 보여드리도록 해볼게요. 또 피부 무자극 테스트도 완료해서 민감한 피부도 안심하고 순하게 사용할 수 있는 토너라고 해요. 제 피부도 민감성 타입이라 이제 성분이 순한 화장품을 쓰곤 하는데 이 제품이 잘 맞아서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같이 나온 셀본 에브리데이 페이셜 소프트 패드를 이용해서 한번 피부결 정돈을 해주도록 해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얇게 물결 형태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원래 화장솜이 스킨을 엄청 많이 먹잖아요. 이렇게 얇게 되어 있어서 스킨을 적당량 정도 묻혀서 사용이 가능해요. 쓸 때는 이렇게 뜯어서 사용하면 됩니다. 그러면 피부결을 정돈해 주도록 해볼게요. 이렇게 토너를 화장솜에 충분히 묻혀서 묻히면 이렇게, 이렇게 묻혔는데요. 이 상태에서 피부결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닦아주면 됩니다. 음. 화장솜 자체도 되게 부드럽고 되게 좋은 면이라는 게 느껴져가지고 가볍게 닦아내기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또 무향을 선호하는 편인데 셀본 에브리데이 멀티 토너가 무향이어서 너무 순하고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토너로 얼굴을 이렇게 정돈하니까 맑아진 것 같지 않나요? 제가 가장 자주 이용하는 방법은 스킨팩인데요. 제가 워낙 극건성인 편이어서 화장을 잘 먹게 하기 위해서 스킨팩을 많이 하는데 그럼 한번 스킨팩을 이용해서 피부 진정을 시켜주도록 해볼게요. 방법이 정말 간단해서 이 셀본 에브리데이 멀티 토너를 이 화장솜에 충분히 묻혀서 쥐고 이렇게 양옆으로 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화장솜에 토너가 묻혀질 수 있게 한 후에 얼굴에 이렇게 묻혀주면 됩니다.
또 이렇게 묻혀주면 됩니다. 바쁠 때는 오 분 정도 붙여놓고 있고 시간이 좀 된다고 싶으면 십 분 정도 여유 있게 붙여놓으면 이 스킨팩을 하고 이제 베이스 메이크업에 들어가면 확실히 피부가 엄청 물광처럼 피부결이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왜 기초를 탄탄하고 촉촉하게 해줘야 하는지가 확실히 느껴졌어요. 제품이 피지도 조절해주고 보습력도 충분하게 줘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한 칠 분 정도 스킨팩을 해준 상태인데요. 그럼 한번 떼어내 보도록 해볼게요. 뗀 후에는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피부결을 닦아주면 좋아요. 이쪽도 가볍게 떼어내고 피부결을 이렇게 닦아줄게요. 약산성 토너여서 피부 자극 없이 이렇게 촉촉하게 케어가 가능해요. 제가 너무 만족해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토너여서 꼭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데일리로 쓰기 좋은 순한 토너를 찾고 있으면 민감성 피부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셀본 에브리데이 멀티 토너를 추천드릴게요. 그럼 안녕!